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은 이월 이십일입니다. 손을 펴는 사랑. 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당신들은 반드시 손을 뻗어 당신들의 땅에서 사는 가난하고 궁핍한 동족을 도와주십시오. 그렇다고 하여 그들이 사는 땅에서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이것은 내가 당신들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아멘. 신명기 십오 장은 부채를 탕감해주는 면제년에 관한 규례를 다룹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가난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냉혹한 현실을 말씀하시면서도 동시에 그 가난을 대하는 성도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단호하게 명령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표현이 손을 뻗어입니다. 이는 손을 넓게 펼치라는 것으로 단순히 물질 일부를 나누어주는 행위를 넘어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환대와 돌봄의 행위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잠시 맡기신 것이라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존 웨슬리는 기독교는 본래 사회적 종교이며 이를 사적인 종교로 바꾸는 것은 기독교를 파괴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도의 거룩함은 기도에서 시작되어 가난한 이웃에게 손을 펴는 삶에서 완성됩니다. 또한 우리가 성찬 예식에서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는 것은 세상에 굶주린 이들을 위해 나누어지는 떡이 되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예배는 예배당 문을 나서는 순간 가난한 형제의 손을 잡는 행위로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자꾸만 안으로 움켜쥐려 합니다. 내가 쓸 것도 부족한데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하지만 손을 펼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손에 머뭅니다. 가난한 자는 우리에게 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나눌 수 있도록 보내주신 천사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손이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거나 따뜻하게 잡아주는 하나님의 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길을 가거나 일터에서 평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보인다면 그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수고하는 경비원이나 미화원에게 따뜻한 음료 한 잔을 건네며 감사를 표해보십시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손을 펴는 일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가진 것 중에서 이웃을 위해 사용할 사랑의 여백을 떼어놓아 보십시오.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는 평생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벌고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저축하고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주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는 천칠백구십일 년 팔십팔 세의 나이로 임종하였을 때 그의 주머니와 서랍에서 발견된 현금은 단 몇 실링과 소액의 동전들 뿐이었습니다. 그는 생전에 내가 죽었을 때 내 손에 십 파운드 이상 남아있다면 나를 도둑이나 사기꾼으로 불러도 좋다라고 말했으며 그는 평생 청빈하게 살며 손을 펴서 돕는 삶을 살았습니다. 기도합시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자꾸만 움켜쥐려 하는 저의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 손을 펴게 하옵소서. 세상에 결핍한 사람들을 볼 때 무관심으로 지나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손을 펴게 하옵소서. 오늘 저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살아갈 소망이 되고 우리 공동체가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따뜻한 안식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는 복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